안녕하세요. 모빌란트의 닥터로드입니다. 2024년 7월 20일 일본 모터사이클 톱 브랜드 가와사키는 일본 스즈카 서킷에서 세계 최초로 수소 내연기관 오토바이의 공개 시연을 했습니다. 이번 시연은 2023년 3월에 시작된 연구의 일환으로 개발된 수소 ICE 오토바이를 선보이는 자리였습니다. 해당 오토바이는 가와사키의 닌자 H2 모델에 사용된 998cc 직렬 4기통 슈퍼차저 엔진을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수소 엔진은 기존의 가솔린 엔진과 마찬가지로 공기를 흡입하여 연료와 혼합해 연소함으로써 발생하는 파워로 추진합니다. 엔진 소리가 없는 수소 전기 오토바이가 아닌 엔진의 소리를 느끼며 라이딩 조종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엔진입니다. 수소는 연소하면 물이 생성되는데요. 배기 파이프에 손을 대면 매우 촉촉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달리는 가습기라고도 할 수 있는 매우 환경 친화적인 엔진입니다. 수소는 가솔린에 비해 연소 속도가 빠르고 다양한 조건에서 연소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 빠른 엔진 반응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소 모터사이클 연구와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기술 협력 조합을 결성하여 다른 기업과 함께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내연기관의 종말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대기업의 창의성은 정말 놀랍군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모빌란트의 닥터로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